회계사가 인공지능 시대의 무적이다. 머신러닝을 기반으로 한 인공지능은 그렇지 않아요. 확률 베이스 알고리즘입니다. 회계사 시장은 가성비가 안 나와요. 1000명 중에 740명은. 안녕하세요. 1인칭 회계사 시점입니다. 요즘 챗GPT가 전문직을 대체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한국언론진흥재단에서 20대에서 50대 1000명을 대상으로 어떤 직업군이 가장 대체되기가 쉽냐라고 물어봤어요. 그 결과 10개의 직업군 중에 회계사, 세무사가 네 번째였어요. 1000명 중에 740명은 회계사나 세무사가 대체될 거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이게 업계 외부의 인식만은 아닌 것 같아요. 현직 회계사들도 챗GPT가 무섭다는 얘기는 많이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인공지능이 회계사를 대체하려면 아직 갈 길이 한참 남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회계 업무에 있어서 인공지능이 뭘까요? 예를 들어서 최근에 횡령이 자주 있었던 현금 계정이라고 할게요. 회사가 장부에 현금 100만 원을 갖고 있다고 썼어요. 그럼 회계사들은 장부에 100만 원이 실제로 있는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절차를 취합니다. 먼저 은행에 금융기관 조회서라는 걸 보내요. 은행에 물어보는 거죠. 야, 회사가 너한테 100만 원 맡겨놨다는데 진짜 100만 원 갖고 있는 거 맞아? 라고 물어보고, 그리고 그에 대한 회신이 오면 그 차이를 회사의 장부와 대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은행은 90만 원 갖고 있다고 했는데 회사는 100만 원을 갖고 있대요. 그럼 그 10만 원의 차이는 어디서 비롯된 건지 좀 알아보는 거죠. 인공지능을 도입한다고 하면 이러한 과정이 이렇게 착착착 자동화가 돼서 빠르게 빠르게 처리하는 걸 생각을 하실 텐데, 머신러닝을 기반으로 한 인공지능은 그렇지 않아요. 관련 자료 일체, 그러니까 회계 자료뿐만 아니라 뭐 외부 조회서 이런 것들을 한 곳에 다 모으고 전표의 특징을 뽑아냅니다. 그러니까 작성 시간이라든지 작성자, 결재권자, 수기 입력된 건지 자동 입력된 건지, 그리고 기계가 스스로 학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논리를 만들어서 회사의 회계 처리가 맞는지 틀렸는지, 그리고 100만 원을 진짜로 갖고 있는 게 맞는지 틀렸는지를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왜 대체하기가 어렵다는 거냐? 머신러닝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2010년을 기준으로 해서 그 이전과 그 이후 이렇게 나뉩니다. 2010년 이전에는 인간이 기계에게 규칙이나 논리를 가르쳐야 됐어요. 그러니까 현금이 들어오면은 이거는 차변에, 그리고 매출은 대변에 넣는 거야, 이렇게 가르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인공지능 발전이 너무 더딘 거예요. 그러다가 2010년 이후에 기술이 발전을 하면서 머신러닝이란 기법이 등장을 합니다. 더 이상 인간이 기계에게 뭐 차변, 대변 가르치지 않아도 방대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기계가 스스로 이 논리를 짜고 이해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계학습, 스스로 학습하는 모델이에요. 그걸 바탕으로 알파고가 이세돌이랑 바둑을 뒀고, 그리고 최근에는 챗GPT가 미국 의사시험, 변호사시험, 그리고 MBA 입학시험까지 합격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게 왜 회계사나 세무사를 대체하기 어렵다는 거냐? 뭐 다방면으로 접근할 수는 있겠지만 저는 크게 세 가지, 제도적인 측면, 그리고 기술적인 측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제적 측면에서 나눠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도적 측면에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 머신러닝이 뭐라고 했죠? 그러니까 엄청난 데이터를 바탕으로 스스로 기계학습한다고 했잖아요. 머신러닝의 핵심은 수많은 데이터예요. 그러니까 회계업계로 치면 수많은 전표를 바탕으로 한 스스로 학습이 전제가 돼야 됩니다. 그럼 회계전표를 구해야 되잖아요. 실제로 횡령이 발생한 회사의 회계전표뿐만 아니라 회계 처리가 잘 된 회사의 회계전표도 있어야겠죠. 그런데 어느 회사가 연구 목적으로 자기네 회계전표를 제공을 하겠어요?
저희가 뭐 용역을 가거나 아니면 회계감사를 가도 자료를 제공하는 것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충분히 이해가 돼요. 왜냐면 가계부에서 이름표 뗀다고 해도 안에 있는 자료로 뭔가 유추가 될 것 같고 하니까 완전히 제3자한테 제공하는 게 좀 찝찝하잖아요. 일단 회계 자료를 제3자한테 제공하게 하는 그런 법률이 국회를 통과하는 것도 어렵고, 또 회계 자료는 굉장히 민감한 회사 내부 정보기 때문에 주주라든지 이해관계자들한테 동의를 구하기가 쉽지도 않아요. 이미 챗GPT는 개인정보 침해 논란이 있는 거 아시죠? 이탈리아에서 제기된 개인정보 침해 이슈가 프랑스, 독일, 아일랜드, 캐나다에서도 제기가 됐고 국내에서도 관련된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게 끝이 아니에요. 정당한 주의 의무를 입증하기가 어려워요. 회계사들은 결과 책임보다 과정에 책임을 집니다. 서비스를 제공하는 과정에서 전문가로서 정당한 주의 의무를 다했냐는 거죠. 이거는 회계업뿐만 아니라 타 직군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의사 선생님이라고 할게요. 의사 선생님이 수술을 하다가 환자가 사망을 했어요. 그러면 환자가 사망했으니까 의사 너네가 책임을 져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수술하는 과정에 있어서 의사가 태만하게 하지 않았는지 그 과정을 보는 거죠. 이거는 회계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회계사는 조서라는 거를 씁니다. 서비스를 제공하는 과정에서 내린 의사결정의 근거가 무엇이냐 쭉 쓰는 거죠. 그런데 이 머신러닝을 통해서 조서를 쓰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정당한 주의 의무를 다했는지 입증하는 게 어려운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현금 계정이라고 하면은 외부 조회 결과 회사 측 잔액과 달랐다라든지 인간이 납득 가능해야 되는데, 머신러닝은 기계가 혼자 로직을 만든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로직이 인간이 납득 가능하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문동은 씨가 뭐 밤 9시에 작성을 했고 결재권자는 박연진 씨고 수기로 작성되었기 때문에 잘못된 회계 처리일 가능성이 95.6%입니다. 이걸 조서로 쓸 수는 없잖아요. 법정이라든지 회사 임직원, 뭐 주주 채권자 이런 사람들 다 인간인데 이걸 어떻게 납득을 할 수 있겠어요. 다음으로는 기술적 측면에서 볼게요. 챗GPT 같은 머신러닝은 확률 베이스 알고리즘입니다. 확률에 기반을 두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현금 100, 매출 100 이렇게 적혀있는 수많은 분개를 학습을 하면 현금 100이 들어오면은 아, 이거 매출이다 라고 확률을 기반으로 한 논리를 짜는 거죠. 근데 만약에 회사가 설립한 이후에 처음으로 국가로부터 보조금을 받았다고 가정을 합시다. 현금 100, 보조금 100 이라고 써야 되는데 확률 기반 머신러닝은 매출이라고 답을 할 거란 말이에요. 과거 자료를 바탕으로 볼 때 보조금으로 계산될 가능성은 0%입니다. 이렇게 재무제표가 현실을 반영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머신러닝 기계는 회계사를 대체할 수가 없어요. 얼마 전에 제가 업로드했던 영상 보셨나요? 챗GPT로 회계사 시험 1차 기출문제를 푸는 영상이었는데 완전 엉망이었잖아요. 비과세 합의액이 5,100만 원인데 총급여액이 5,300이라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냥 그럴싸해 보이는 거죠. 챗GPT는 자연어 처리 기술 분야에 한정된 머신러닝 인공지능이에요. 그러니까 말만 그럴싸하게 하는 거지 계산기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계산 결과가 완전 엉터리일 수밖에 없죠.
챗GPT가 가장 약한 거 계산을 못합니다. 얘는. 그래서 뭐 챗GPT를 가지고 뭐 회계사들이 사용한다라고 하는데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얘가 계산을 못하는데 왜 계산을 못할까요? 얘는 계산기가 아니거든요.
얘는 인간이 올려놓은 문장을 가지고 학습한 녀석이지 계산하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하는 규칙 자체도 모릅니다. 그리고 계산이라는 것은 사실 이게 확률적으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2 더하기 2가 가끔은 3이고 가끔은 4고 가끔은 5 이렇게 얘기해서는 절대로 안 되겠죠. 수학은 숫자는 룰이 당연히 필요한 거고 룰 기반으로 하는 게 당연히 맞습니다. 그래서 계산적인 문제는 절대로 내면 안 되고요. 두 번째는 팩트도 자주 틀립니다.
두 번째는 데이터의 양식입니다. 똑같이 현금 100만 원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어떤 회사는 그냥 바로 매출로 인식할 수 있지만 어떤 회사는 그냥 돈 먼저 받은 거다, 아직 매출로 인식을 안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회계 처리 방법이라든지 의사결정이 회사 사정에 따라 다 달라요. 이거는 KIFRS 기준으로 규칙 중심이 아니라 어느 정도 회사한테 재량권이 부여된 원칙 중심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회사마다 이런 회계 처리를 할 수 있는 역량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책에서 배우는 것처럼 항상 이쁘게 그리진 않아요. 그리고 음성 인식이 어려워요. 회계사는 담당자랑 통화도 정말 많이 하고 그리고 실제로 대면 인터뷰도 많이 해요. 텍스트로는 휘황찬란하게 써주셨는데 실제로 눈빛 보면서 얘기를 하는데 뭔가 약간 좀 꺼리는 것 같다, 아니면은 사실이 아닌 것 같다. 이게 인간으로서 어떤 촉이란 게 좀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게 지금은 가능하지가 않죠. 지금 기껏해야 인공지능이 가능한 게 음성인식 ARS 딱 그 정도예요. 마지막으로 경제적 측면에서 한계를 말씀드리면 회계사 시장은 가성비가 안 나와요. 요즘 AI를 도입한 시장이 어디죠? 뭐 개발자라든지 법조계라든지 이렇게 좀 다 돈이 되는 시장입니다. 왜 이쪽이 돈이 되냐면 범용성도 더 넓고 그리고 기초 데이터들을 수집하기가 쉬워요. 판결문 검색하면 되고 코드 검색하면 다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다 돈이 되는 시장입니다. 매력적인 시장이죠. 이에 반해서 회계 세무업계는 머신러닝을 도입하기에는 시장 규모가 작기도 하거니와 그리고 자료를 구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머신러닝을 도입할 만큼 그렇게 매력적인 시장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회계사가 인공지능 시대에 무적이다 이런 걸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제 생각에는 인공지능이 회계사를 대체한다기보다 회계사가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좀 더 높은 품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요즘에도 챗GPT로 영어 공부하는 방법 이런 거 나오잖아요. 노동 집약적인 업무들은 좀 많이 대체될 거고, 그리고 기존의 회계사들이 부담하던 리스크들이 있어요. 예전에는 회계 전표를 다 일일이 볼 수가 없으니까 샘플링 베이스로 했거든요. 그런데 챗GPT가 만약에 그거를 전수 검토하게 해준다? 그러면은 뭐 thank you죠. 챗GPT로 먼저 한 바퀴 돌린 다음에 우리가 조금 더 본다? 그러면은 더 높은 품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어떤 리서치 업무라고 하더라도 뭐 일일이 다 엑셀에 쳐넣던 그런 시절은 다 가고 챗GPT로 한 바퀴 돌려서 깔끔하게 자료 정리를 한 다음에 그 정리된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의사결정은 인간이 내리는 이런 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번 콘텐츠는 인공지능이 회계사를 대체하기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다루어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1인칭 회계사 시점이었습니다.
Well, I told you you would be okay when I stood there in your front doorway. But I knew that everything would change. Saw a girl become a ghost.